네, 먼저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다이아몬드 마스터, 오늘 제품 강의를 맡은 다이아몬드 마스터 유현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지금 저를 뭐 보신 분들 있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 계셔서 잠깐 제 소개를 해드리면, 저는 현재 이제 초등학교에서 아이들 요리를 가리키는 방과 후 오 년차 강사로 일을 하고 있고요. 애터미를 부업으로 시작한 거는 이 년 육 개월 정도 되었습니다. 네, 좀 있으면 비전 강의를 해주신 이제 김고은 국장님으로부터 저는 헤모힘과 앱솔루트 스킨케어 육 종을 어, 처음에는 안내를 받았어요. 근데 굉장히 부정적인 마음으로 저는 열심히 바르고 열심히 썼더니 너무 감동적인 효과가 저에게 일어난 거예요. 예를 들면 피곤에 쪄들어 있던 제가 아침이면 눈이 말똥말똥 떠져 있고, 그리고 오후가 되면 아이들, 아이가, 아이와 제가 몸으로 놀아줄 수 있는 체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화장품 같은 경우도 어, 좀 있으면 제 얼굴을 좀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아생전에 피부가 좋다라는 얘기를 처음 들어본 그런 경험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어, 정말 애터미 정말 최고다, 짱이다, 앞으로 여기서 사야겠다 라고 했을까요? 아니요. 저는 그래도 애터미가 저에게는 다단계였어요. 물건이 아무리 좋고 감동이 있어도 저는 다단계에서는 물건을 구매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근데 그 후에 국장님께서 저에게 이런 자리에 몇 번 초대를 하셨어요. 굉장히 부정적인 마음으로 예의상 네, 몇 번 가져왔더니 거기서 제가 애터미에 대해서 바로 알게 됩니다. 간단해요. 어, 내가 어차피 죽을 때까지 쓰는 생필품, 근데 그냥 생필품이 아니죠. 절대 가격, 절대 제품. 진짜 질 좋은 제품을 싸고 저렴하게 애터미 마트에서 구매를 했더니 어느 일정 조건이 되면 내가 캐시백을 받더라. 그러면 나같이 캐시백 받는 소비자 열심히 구축해서 그들을 잘 관리만 한다면, 아, 나도 꿈을 꿀 수 있겠다. 애터미에서 그 꿈을 이룰 수 있겠고 나도 성공자, 부자가 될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제가 맨 처음에 사업을 결단할 때 버킷리스트를 작성을 하는데 세 개 정도 쓰는 것조차도 굉장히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의 현실이 꿈을 꿀 수도 없는 현실이었고, 그러다 보니 꿈을 꾸는 방법도 몰랐어요. 근데 지금은 약 칠십여 가지의 버킷리스트를 딱 작성을 했고요. 곧 있으면 이제 백 가지를 채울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걸 성공할 때마다, 이룰 때마다 줄로 짝짝 그면서 열심히 사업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두 가지예요. 제가 아까 감동을 받았다는 헤모힘과 앱솔루트 스킨케어인데, 어, 요즘 헤모힘 광고, 티비 광고 많이들 보시죠. 팔월 달부터 지금까지 계속 광고가 나가고 있는데 티비를 잘 안 보시는 분들이 더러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예, 잠깐 영상 보여드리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은 팔 년의 국책연구를 시작했고 독자적 조합을 발견하다. 오직 면역을 위해 애터미 헤모힘.
자, 아까 광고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에 시작이 어떻게 시작했냐면 한국원자력연구원은 이라고 시작합니다. 바로 헤모힘의 고향이에요. 어, 이, 이곳은 우리나라 최초의 과학기술 연구기관이에요. 국책기관이죠. 어, 여기에는 농업, 뭐 공업, 의학, 식품까지 굉장한 다양한 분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누가 계셨냐면 세계 백 대 과학자 중에 한 분이세요. 장인순 박사님께서 여기 계셨는데 보니까 석박사들이, 과학도들이 이제 방사선에 노출이 되다 보니까 면역력이 저하되고 조혈 기능이 저하되면서 시름시름 앓다가 죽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십 대 남자 같은 경우는 막 무정자증을 기본으로 걸리고 육십오 명 중에서 한 서너 명꼴은 사망에 이르는 그런 걸 보고 아, 안 되겠다 싶어서 너희들을, 너희들의 면역을 위해서, 오직 너희들 면역을 위해서 한번 물질을 개발해라 라고 하신 거예요. 자, 오직 면역을 위해서 너희들의 몸을 위해서 물질을 개발해봐라 라고 해가지고 이제 팔 년의 연구를 시작을 합니다. 이제 생명, 식품생명공학팀에서 약 팔 년간의 오십억 우리들의 혈세 세금으로 시작을 했고요. 인건비까지 합하면 한 백오십 정도, 백오십억 원을 투자가 됐다라고 해요. 그래서 오 년간의 연구와 임상실험 삼 년에 거쳐서 진행을 했습니다. 누구에게? 남자는 간암, 여자는 유방암, 자궁암에게. 그래서 팔 년의 연구를 끝에 바로 헤모힘이 탄생을 했는데요. 자, 여기에 원료, 주 원료는 당귀, 청국, 백작약이에요. 당귀 같은 경우는 이 아이는 평창에서 온 아이거든요. 근데 이 아이의 특성이 불의를 보면은 참지를 못한대요. 그래서 내 몸에 나쁜 피가 있으면요, 어떻게든 쫓아내려고 한다고 해요. 그 다음에 청국 같은 경우는 정말 마음이 따뜻한 아이래요. 얘는 충북 제천에서 정말 소문이 잘 컸다라고 자자할 만큼 귀한 약재인데 이 아이는 동의보감에 어떻게 소개가 되고 있냐면 독이 하나도 없고 오래된 어혈을 해치고 피를 새로 생성하게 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백작약도 너무 귀한 약재이다 보니까 아주 옛날부터 궁궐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약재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이 주 원료, 국내산 국산제 원료로 해가지고 독자적인 조합을 발견했고 바로 천연생 복합 조성물, 바로 헤모힘이 탄생을 합니다. 자, 오직 면역을 위해서 탄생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 헤모힘은 우리 엔케이셀 세포를 도와준대요. 그럼 엔케이셀 세포는 뭐냐? 내추럴 킬러 자연 살상 세포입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우리 몸을 지키는, 어, 훌륭한 군인을 갖고 있는데 이 아이가 내 몸에 나쁜 바이러스와 세균이 침투하잖아요. 그럼 즉각적으로 가서 파괴하는 역할을 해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이 아이를 잘 먹이고 잘 키워서 튼튼하게 하면 우리의 면역력은 쭉 올라가겠죠. 이런 역할을 바로 우리 헤모힘이 하는 겁니다. 자, 헤모힘은 어, 장인순 박사님께서 우리 혈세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단 일도 금액을 올리지 말아라 라는 그 뜻을 받들어서 처음에는 삼십 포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삼십 포에서 사십팔 포, 이득이 소득이 많아, 어, 이익이 많아지다 보니까 더 많이 나눔을 하려고 오십사 포, 지금은 육십 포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럼 가격이 올라갔을까요? 아니요. 단 일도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보면 저는 그걸 느꼈어요. 아, 애터미의 그런 선한 마음, 모든 국민이 헤모힘을 먹고 다 같이 건강해졌으면 좋겠다. 그런 따뜻한 마음이 담겨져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 해, 이런 헤모힘은요. 넘겨주세요. 네. 어, 공정거래위원회에 일 년에 한 번씩 이런 자료가 올라가는데 단 일 년도 아니고 이 년도 아니고 연속 칠 년 다단계, 합법적인 다단계 백삼십여 군데의 모든 전 제품의 매출을 따져서 탑 이십을 선정을 해요. 보면은 일 위 보이시죠? 헤모힘. 근데 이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 칠 년 연속 이 일 위의 자리를 놓치지 않았어요. 근데 저는 이 판매도 보면은 이거의 이 위와 격차가 두 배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팔렸다는 거예요. 그거를 칠 년 동안 유지를 했고요. 예, 좀 있으면은 다음 제품으로 설명해드릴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도 화장품 카테고리에서는 단연코 일 위의 제품이에요. 다단계 제품에서는 제일 잘 많이 팔린다는 증거겠죠. 자, 이렇게 해서 베스트 자리, 자리를 칠 년 동안 유지를 지키고 있습니다. 자, 요즘 우리가 코로나 전쟁에 굉장히 피로에 지쳐, 지쳐 있어요. 그러면 저는 우리가 얼마나 내 면역 시스템을 잘 튼튼하게 가지고 있냐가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잘 생각해 보세요. 어, 주변에 보면은 같은 공간, 같은 장소에 있어도 누구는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고 누구는 감염되지 않습니다. 그게 자기만의 면역 시스템을 얼마나 똑똑하게 지켜냈냐가 중요한 건데, 이때 지금도 어디선가 일 초에 일곱 퍼씩, 이게 시간당 사백십구 박씩 우리가 헤모힘이 팔리고 있대요. 이런 헤모힘은 이 시대에 정말 필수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가격은요, 한 세트 한 박스에는 팔만 사천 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네 박스로 구매를 하시면 삼십만 육천 원, 한 박스당 칠만 육천오백 원, 굉장히 저렴하게 네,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다음은 저의 피부에 빛을 선사해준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엑셀, 어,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 제품인데요.
저는 아시는 분은 계시겠지만 저는 되게 슬픈 별명이 있어요. 바로 멍게입니다. 자, 왜 멍게냐? 이게 혹시 보이실까요? 이런 화농성 여드름이 어, 이거는 굉장히 좋아진 거고요. 이런 게 되게 굵직굵직한 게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일 년 동안은 정말 회사 집, 회사 집, 대인기피증이 있어서 사람들과 만나지도 않았던 때가 있었어요. 근데 이 얼굴이 저 사백만 원 피부과에서 어, 치료를 받고 그래도 몇 년 후 경과된 얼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얼굴로, 얼굴로 그냥 계속 살아야겠다, 사는구나라고 체념을 한 상태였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뭐 자국도 보이고 흉터도 보이고 가끔 이게 홍조도 보이고 이런 것도 가끔 화농성 여드름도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앱솔루트를 만나고요. 이게 딱 삼 개월 사용한 거예요. 네, 어떠세요? 어... 특히 저는 이제 이런 흉터나 이런 것들이 거의 다 없어졌고 홍조기도 많이 가라앉았고요. 그 다음에는 이런 화농성 여드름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효과 감동적인 게 있으니까 제가 옆 주변 사람들에게 써봐, 좋아? 이렇게 알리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이렇게 좋은 제품을 나라에서 가만히 뒀을까요? 민간 기업에서 그만뒀, 가만히 뒀을까요? 아니요. 너무 좋으니까 상을 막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아이알 오십이 장영실 상이 있어요. 좀 생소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나라 신기술이나 어떤 혁신 성과를 보이는 그런 기술에 대해서 상을 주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미-, 최고 권위의 민간업체에서 알아주는 그런 상이, 인정해주는 상인데요. 자, 어떤 기술이냐? 각 피부 고민에 필요한 효능 성분이 손상된 세포에 정확하게 찾아가서 흡수되도록 어, 타겟팅 개념, selective 기술을 적용을 했대요. 좀 어렵죠? 자, 쉽게 설명을 하면 우리 피부에는 어, 미백, 탄력 이런 다양한 세포들이 제각각 있어요. 근데 내가 미백 세포가 손상이 됐으면 미백에 관련된 효능 성분이 즉각적으로 빨리 찾아가서 손상된 세포를 회복시켜줘야 효과가 나겠죠. 그런 기술로 저희가 상을 받았습니다. 근데 예전에 한번 이천십이 년에는 페임 라인에 에센스가 또 다른 기술을 한번 이 상을 받은 적이 있대요. 근데 팔 년 후 지금은 저희가 한 제품이 아니라 이 여섯 가지 이 전 품목을 다 이 상을 수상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른 화장품도 받지 않았을까? 근데 역대 수상을 보면은 이런 제품도 받았대요. 음, 우리 에어쿠션 있죠. 어, 신개념의 어떤 에어쿠션도 상을 받았고, 이제 백화점 가면은 보실 수 있는 프리미엄 라인의 에센스, 고가의 제품도 단일 품목으로 받았다. 자, 그러면 다른 이종 산업에서는 뭘 받았나? 오지, 삼성전자, 삼성전자, 어, 스마트 에어컨 다 집에서 혹시 사용하시는 제품, 그리고 광고에도 나오는 제품이죠.
어, 이런 기술과 함께 우리 애터미의 화장품이 같이 어깨를 나란히 했다는 게 정말 자랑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음 상은 또 뭐가 좋냐면 엔이피 국가공인 혁신 제품으로 인증을 받았다는 거예요. 자, 그 전가, 전에 제품 같은 경우는 최고의 민간기업에서 인정을 해줬다면 이거는 너희 제품 최고야! 나라에서 인정을 해준 거거든요. 어, 이거는 최초로 개발된 기술 또는 기술 적용 제품에 대해서 어, 그 성능과 품질이 정말 우수하다는 걸 인정해주는 제품입니다. 자, 그럼 역대 인증 제품들을 보면은 아, 뭐 삼성을 대기업들이 굵직굵직하게 있어요. 근데 아까 제가 보여드린 피피티와 이거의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 여기는 화장품이 하나도 없어요. 반도체, 섬유, 전자기술 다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저희 화장품이 처음으로 받았는데 그 이유가 뭐냐, 우리 화장품 같은 경우는요, 어, 나는 향이 좋아서 써. 어, 이러니까 얼굴이 환해져서 써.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취향적, 기호적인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어떤 거를 표준화해서 그거를 숫자화해서 객관화시키기 굉장히 어려운 이 제품이, 그래서 화장품계에서는 받기 어려운 상인데 이거를 나라에서 너희 제품 최고야 라고 인정을 해줬다는 거죠. 자, 근데 이 제품이 지난주 금요일날 또 더 큰 상을 받았습니다. 네, 특허청에서 진짜 특허의 명예 최고의 상, 세종대왕 상을 수상을 했는데 이거는 지금 어, 인스타에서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그걸 따온 그림인 거고요. 이런 상을 받게 되니까 저는 주변 사람들한테 더 당당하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나라에서 인정해준 제품 한번 써봐. 나처럼 피부가 좋아져. 근데 지금 날씨가 건조해지고 굉장히 쌀쌀해졌잖아요. 이때 저희 앱솔루트가 진짜 제 기능을 발휘할 때거든요. 피부 깊숙이 보습을 빵빵하게 채워주고요. 얼굴도 환하게 가꿔주고 결도 바꿔주고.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나라에서 인정해주는 제품 같이 한번 써보면서 물광 피부, 함께 이뻐지는 피부 만드셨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자, 가격은요. 어, 세트로 하면은 십구만 팔천 원이에요. 단일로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세트로 구매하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더라고요. 네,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는 이제 두 가지의 제품을 설명을 해드렸는데, 어, 애터미몰에는, 애터미 마트에는 약 오백여 가지, 그 다음에 아자몰에는 더 많은 제품들이 있어요. 자, 그럼 제가 오늘 아침에 그러면 애터미 제품으로 뭘 썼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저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아까 헤모힘 그리고 식이섬유를 먹습니다. 식이섬유는 뭐냐면 다들 뭐 변비 때문에 고생하시는 먹잖아요. 근데 변비 때문에 먹는 게 아니라 쌀을 먹는 사람, 채소와 야채를 잘 챙겨 먹지 못한 사람은 무조건 필수로 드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식이섬유와 헤모힘을 눈 뜨자마자 먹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간단하게 요기를 하고 건강기능식품으로 종합 멀티비타민, 그 다음에 오메가쓰리, 비타민 B 이렇게 먹습니다. 그리고 얘가 제가 요즘 다이어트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이차, 체지방 감량에 정말 탁월한 보이차를 따뜻하게 먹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로 갑니다. 자, 화장실에 가서 일도 보고요, 머리도 감고요, 린스도 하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 동덕 비누가 너무너무 좋아요. 유기농으로 천 시간 숙성을 시켜서 정말 몸에 좋은, 이게 사회적 기업이거든요. 어. 비누로 샤워도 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저의 잇몸에, 잇몸을 진짜 고쳐준 이 프로폴리스, 이것도 얘기하면은 엄청 길어요. 저는 찬물을 못 먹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일 년 정도 꾸준하게 쓴 결과 제가 어느 날 찬물을 엄청 잘 먹고 있는 거예요. 이가 시려서. 그리고 저 피도 많이 났었거든요. 근데 피도 안 나고. 그래서 프로폴리스 치약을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일 초에 하나씩 팔리는 칫솔과 함께 쓰고 있고요. 자, 씻었으니까 이제 아까 스킨케어를 립 좀 발라야겠죠. 그런 다음에 탈모 완화에 정말 탁월한 우리 생모단수와 그다음에 손상된 모발을 케어해주는 단백질 폭탄, 네, 에센스도 머리에 바르고 우리의 드라이기, 애터미드 드라이기가 있습니다. 드라이기로 헤어 머리도 말렸습니다. 자, 나올 때 저 아들이 한 명 있거든요. 네, 밥 차려주고 나와야죠. 우리 유기농 누룽지로 메디쿡 냄비에다가 해양심춘수를 넣어서 잘 끓여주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제가 오늘 검은 걸 입었어요. 먼지가 많이 붙잖아요. 찍찍이, 네, 열심히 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쁘게 또 단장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보시면 뭐 립스틱, 뭐 비비, 선크림, 펜슬, 네, 이런 제품들. 혹시 저와 다들 비슷하지 않나요? 그렇죠. 네, 이런 비슷한 제품들을 쓰시는데 제가 이것들을 다 장바구니에 담아봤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눈 뜨고 여기 오기 전까지 사용한 것, 것들이거든요. 엄청 많죠. 피비를 계산해 보니까 이렇게가 나와요. 음. 근데 여기 솔직히 안 담은 것도 있어요. 왜냐면 비타민 샤워기나 수건 같은 거, 어, 이건 사진에는 빠져있지만 그런 것도 다 포함하면 더 많아지겠죠. 그러면은 사십일만 칠천육십 피비래요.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걸 이렇게 하잖아요. 저는 벌써 이미 육만 원의 캐시백을 받았고요. 또 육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캐시백 십만 포인트가 이미 누적이 되어 있는 거예요. 어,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자, 어차피 쓸 생필품, 절대 제품, 절대 가격, 좋은 제품들을 이마트에서, 저희 마트에서 애터미몰에서 한번 구매를 해보시고 기존에 사용하셨던 제품들과 한번 비교를 하시면, 하시면 저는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요. 감동이 아마 찾아오실 겁니다. 그놈의 휴지가 뭐라고 쓸 때마다 감동을 받고요. 그 혜미 하나가 뭐라고 맛과 성분의 감동을 받고 있거든요. 자, 그러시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캐시백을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초대, 이 자리에 초대된 거는 뭐냐면 이것 때문에 초대가 된 거거든요. 똑똑한 소비자, 소비, 어, 현명한 소비자 되시라고 여기에 초대해드렸으니까 이분에 꼭 반드시 알아가셔서 저희 마트에서 한번 제품 구매하면서 체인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